안 온다. 나 나라 가마이. 안녕하세요. 할매추어탕입니다. 오늘 비도 촉촉이 내리고 홍합 넣고 부추 찌짐 꼽았어요. 먹방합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와, 맛있겠다. 자, 할매를 비차야. 괜찮? 먹어, 먹어. 괜찮다. 먹어라. 안 가려도 된다. 맛있어. 맛있나? 맛없나?
맛있어요.
맛이 없어도 먹어라. 어? 오징어 안 들어가서 맛없나?
맛있는데 매콤하고.
응. 맛있구만.
맛있는데. 맛있어요.
어허. 맛있다.
맛있어요.
응.
그치?
괜찮다.
부끄러워가지고요.
뭘 부끄럽노? 이제 안 부끄럽다, 먹어라. 엄나무 순하고 니는 모이 장아찌 줄까? 같이 먹어.
어머니 그거 언제까지 찍어요?
응? 이제 끌게. 아.
먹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.
안녕.